덕혜옹주묘. 덕혜옹주 묘는 고종의 막내딸인 덕혜옹주의 묘소로 덕혜옹주 혼자만 안장된 단묘 형태로 조성되었다. 의친왕묘와 조성 형식이 유사하나 의친왕묘에는 설치하지 않은 표석을 설치하였는데 표석에는 대한덕혜옹주지묘라는 글이 쓰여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덕혜옹주가 창덕궁의 낙선재에서 세상을 떠나자 영원의 동쪽 언덕에 묘를 조성하였다. 덕혜옹주는 고종이 강제로 퇴위된 후 상왕으로 있던 시절 귀인 양씨와의 사이에서 한일합병 이후인 천구백십이 년에 덕수궁에서 태어났다. 고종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성장하였으나 여덟 살이 되던 천구백십구 년 고종이 승하하게 되면서 불행으로 점철된 삶을 살게 되었다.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일본에서 학교를 다녔고 천구백삼십일 년에 일본 귀족과 강제로 결혼하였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 귀국하려고 시도하였으나 대한민국에서 입국을 거절하여 돌아오지 못하였다. 신경쇠약으로 조현병의 진단을 받았으며 이를 이유로 천구백오십오 년에 이혼당하고 일본의 정신병원에 수감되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국적을 얻어 귀국하여 창덕궁에서 생활하며 치료에 전념하다가 천구백팔십구 년 창덕궁 낙선재에서 칠십팔 세로 세상을 떠났다.